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같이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6장 4절에서 9절 말씀. 구약 271쪽에 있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한 주간 어떤 말씀을 전할까 기도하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는데 너무 잘 준비한 것 같아요. 우리 교회 학교 어린이들이 2명이나 보입니다. 이 말씀 너무나 유명한 말씀인 거 아시죠? 쉐마 이스라엘, 들으라 이스라엘에서 우리 자녀 5월 달에 우리 어린이날 보통 이렇게 말씀을 많이 전하는데요. 저는 오늘 이 어려운 시기에 어느덧 사사분기 결실의 계절인 10월입니다. 올해 새해가 시작되면서 올 한 해는 이러이러하게 살겠다고 다들 결심하고 살아오셨는데 수많은 다짐을 하고 하나님께 서약했겠죠. 어떻게 각자들 점검해 보니까 이 결실의 계절에 결실을 잘 맺고 있는지요. 혹시 뭐 여성도님들은 날씬한 허리와 뚱뚱한 지갑을 달라고 새해 기도했는데 거꾸로 주진 않으셨는지. 건강 얘기가 나와서 하는 얘기인데요. 건강은 자랑이 아니라 사명입니다. 또한 부요는 자랑이 아니라 또한 누군가를 위한 또 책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사도 또한 자랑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복을 받고 싶어 하죠. 저마다 받고 싶은 복이 다 다르겠지만 일반적으로 복이라 하면 내게 아주 유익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사분기 결실의 달 10월 맞이에 어느덧 10월도 반환점을 도는 시점에서 여기 모인 우리 사랑하는 풍동교회 성도님들과 오늘은 본문 말씀에 기록된 축복받는 가정의 비결이란 제목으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말씀드렸듯이 너무나 유명한 말씀입니다. 들으라 이스라엘아. 그럼 뭐를 들어야 될까요? 뭐를 들으란 얘기일까요? 오늘 본문을 읽어보니까 말씀이겠죠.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 바로 앞절인 3절 말씀 보겠습니다. 6장 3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 좋은 땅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복과 번성에 대해서도 약속하시죠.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많이 사랑하실 뿐 아니라 그분의 백성들이 복을 받고 이 땅에서 번성하기를 원하십니다. 주변 성도님들과 다 같이 우리 또 한번 바라보면서 이렇게 인사해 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어떻게 하면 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오늘 크게 세 가지로 이 축복받는 비결을 말씀드릴 텐데요. 첫 번째 비결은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복을 받는 첫 번째 비결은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본문 4절 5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4절 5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복음성가, 예전 복음성가인데 기억하시죠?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라. 내게 준 계명을 잊지는 말아라. 부지런히 부지런히 이웃에게 전하여라. 그러면 내가 짓지 않은 큰 집을 주리라. 내가 심지 않은 과실을 먹게 하리라.
그러나 한 가지 잊지는 말아라. 죄인 된 우리를 구원하신 여호와를. 아멘입니까? 네, 이 가사대로 우리가 모두 살아가길 원합니다. 믿음이 약해지는 순간이 어느 때일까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흔들릴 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을 때이죠. 사랑이 식으면 의심하게 되고 다른 것을 찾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건 그분이 내 삶의 구원자요 인도자라는 사실을 의심하지 않고 믿으며 믿는 대로 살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럼 축복받는 그 두 번째 비결, 본문 6절 말씀입니다. 6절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두 번째 비결. 본문 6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과 같이 복을 받기 위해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첫 번째 비결을 우리 생활 속에서 실제 적용한다면 저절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길 것입니다. 특별히 가족분들이 함께하는 가정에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 말씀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본문 7절 말씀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른 생각이 나더라고요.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뭐가 생각나나요? 휴대폰이 생각 안 나나요? 요즘 세태는 앉았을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어디를 가든지 지하철을 타든지 버스를 타든지 그냥 휴대폰 보고 있잖아요. 저희가 휴대폰을 볼 게 아니라 말씀을 봐야겠죠. 말씀과 같이 부모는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자녀에게 말씀을 가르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6절 말씀과 같이 부모된 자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된다는 것이죠. 먼저 본을 보이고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언제 어떻게 부지런히 가르쳐야 할까요? 7절 말씀과 같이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자려고 누울 때, 일어날 때, 한마디로 때와 장소의 구분 없이 항상 부모는 자녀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말해주어야 합니다. 길 갈 때, 누워있을 때, 일어날 때.
휴대폰이 아니라 말씀을 가르쳐야 합니다. 그리고 물론 자녀는 부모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해야겠죠. 부모가 들려주는 말씀을 그냥 내 부모의 말이 아닌 하나님이 내게 직접 하시려는 말씀을 들으려는 그런 순수함이 있어야겠습니다. 물론 자녀가 이렇게 부모의 말을 청종하려면 부모님들이 평소에 언행일치의 삶을 사는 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언젠가 제가 말씀드렸던 것 같은데요. 부모들은 평소 교회에서와 교회 밖에서의 삶이 다르면서 갑자기 자녀에게 말씀을 말하고 따르라고 하면 자녀들이 과연 순수하게 따를 수 있을까요? 그 당시에만 억지로 순종하는 척하고 진정으로 마음속으로 과연 받아들일지. 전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자녀들은 부모가 하라는 대로 자라지 않고 어떻게 자란다고요? 부모가 하는 모습을 보고 자랍니다. 168대 1이라는 얘기를 좀 했습니다. 하루 24시간 일주일을 곱해보면 168시간이에요. 그 168시간 중에 평소 가정이나 학교에서는 그냥 이렇게 마음대로 살다가 그 한 시간 주일날 11시 예배 교회 학교 와갖고 담당 교역자와 선생님들에게 모든 신앙교육을 책임지라고요. 아, 저희는 책임집니다. 그러나 그 한 시간, 168시간 중에 그 한 시간 갖고 과연 자녀들에게 말씀의 양육이 되겠는지요. 부모님들이 정말 깨달아야 할 걸로 압니다. 물론 여기 계신 모든 부모님들은 제대로 말씀 양육을 할 거라 믿습니다. 요즘 세태가 워낙 대학 때문에도 그렇고 모든 입시 위주의 교육이다 보니까 어머니들이 올림픽 국가대표 엄마가 돼요. 올림픽 국가대표 엘리트 엄마가 돼요. 그냥 자녀에게 그래요. 나는 내가 새벽 기도 가고 내가 금요 기도 가고 수요일 예배 가고 모든 말씀 공부하고 예배 다 드릴 테니까 기도할 테니까 너는 그냥 공부만 해. 교회 안 와도 돼. 정말 이런 세상이라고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진정으로 자녀들을 존중하면서 말씀을 전해야 합니다. 진정한 상호 존중은 상대방의 장점만을 좋아하면서 존중해주는 장점, 상호 존중이 아니라 그 상대방의 단점을 알고 그것을 알고도 그걸 감안해 존중해주는 게 진정한 상호 존중이라고 생각합니다. 자녀에게도 이러한 상호 존중을 해줘야 합니다. 자녀들의 눈높이에 맞춰 존중하며 잘 대화하고 행동해야 합니다. 초등학생들에게, 여기 초등학생이 있지만 질문을 던져보면 기상천외한 대답이 많이 나옵니다. 예전 전파 견문록을 기억하시나요? 전파 견문록이라고 기억하시나요? TV에서 나왔던 초등학교의 눈높이에 과연 우리 어른들이 맞춰줄 수 있는지, 예전에 나왔던 거 한 번쯤 들어보셨을 수도 있겠지만 제가 한번 퀴즈를 드릴게요. 초등학생이 물었습니다. 엄마가 기분 좋을 때 아빠가 하는 거예요. 혼자 있을 때도 가끔씩 해요.
뭐죠? 초등학생이 뭐라 대답했을까요? 팔짱이라고 대답합니다. 팔짱. 이걸 하려면 아는 사람이 있어야 하지요? 하고 질문을 했어요. 뭐죠? 초등학생이 새치기라고 합니다. 참 여기까지야 이해가 되는데 참 슬픈 현실이 또 생각납니다. 제가 퀴즈 드릴게요. 밤늦게 술 먹고 큰 소리로 떠드는 사람을 가로 끝나는 사자성어로 뭐라고 할까요? 라고 초등학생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뭐죠? 그랬더니 초등학생이 예상하기에는 고성방가, 고음불가, 미친 건가, 이럴 수가, 이렇게 가짜로 생각나는 사자성어를 했는데 그 초등학생은 뭐라고 했냐면요, 아빠인가. 정말 슬픈, 이거 제가 지어낸 얘기가 아니라 그때 전파 견문록에서 나왔던, 방송에서 나왔던 말입니다. 슬프지요. 참 어처구니없게도 그 아이의 정답은 아빠인가. 부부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 눈높이를 맞춰 상호 존중해야죠. 아내가 참 어렵죠. 부부가 저는 항상 생각하는데 어려워요. 어려워서 더 노력하게 됩니다. 제가 잘 못하니까 저희 아내에게 노력하게 돼요. 저는 노력하는데 만족을 주는지 아는지는 알 수가 없어요. 아내가 머리하고 들어와서 이렇게 해요. 모른 척해도 좀 문제가 되죠. 이쁘다고 얘기해줘야 되는데 아내가 먼저 그래요. 나 머리 오늘 이상하지? 라고 얘기하면 어떻게 대답해야 됩니까? 이상하네. 그렇게 대답하나요? 그렇게 대답해요, 진짜 실제. 그러면 큰일 나는 거예요. 한 일주일 정도는 밥 못 얻어 먹습니다. 또한 또 나 뱃살이 좀 나온 것 같아. 그렇지? 라고 할 때 어떻게 대답해요? 그걸 긍정하면 큰일 나죠. 좀 나온 것 같네? 한 달짜리도 아니고 내가 볼 땐 1년짜리예요. 속지 마시길 바랍니다. 뱃살이 좀 나아 보인다고 하면 아내는 그러죠. 배에 가스가 차서 라고 얘기할 겁니다. 뭔 가스가 평생에 차는지. 다시 본문 8절 9절 말씀 보겠습니다. 8절 9절 말씀을 보면 말씀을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한복판에서 우리 눈에 띄도록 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8절 9절 말씀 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이렇듯 손목과 미간. 미간이라 하면 눈썹과 눈썹 사이를 얘기합니다. 굉장히 잘 보이죠? 사람이 볼 때 눈높이가 맞으니까. 또한 집 문설주라고 하면 문짝을 끼워 달기 위한 양쪽 문 쪽에 세워진 기둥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바깥문과 같이 말씀을 눈에 아주 잘 보이게 노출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기는 방법들입니다. 자, 축복받는 가정의 비결 첫 번째, 한 분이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소중히 여기며, 자, 마지막 세 번째 비결로는 범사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물론 기쁠 때나 나에게 주신 은혜에 감격하여 감사하는 것도 당연히 중요합니다만, 범사에 감사한다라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나에게 주어진 고난과 시련이 있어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어렵습니다만, 그런 성숙함이 있을 때 하나님은 더욱 기뻐하시고, 그런 믿음을 보시고 잠깐의 고난과 연단을 통해 적절한 시기에 하나님의 때에 더 큰 축복으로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하박국 3장 17절 말씀에 보면요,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복음성가에 나오는 찬양이죠. 지난주에 불렀던 것 같아요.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을 인해 기뻐하리라. 네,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축복된 우리 풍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이렇듯 우리 주변은 항상 여건과 환경이 녹록치 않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만, 하박국 선지자의 고백과 같이 오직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길 권면드립니다. 2021년 결실의 달 10월을 맞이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무쪼록 오늘 말씀과 같이 다시 한번 이 세 가지 축복받는 비결을 말씀드릴게요. 첫째가 뭐죠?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고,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판에 새겨 소중히 여기면서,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 한 분으로 인해 범사에 감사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 크게 번성케 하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받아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하늘의 빛난 상급과 땅에 기름진 모든 축복을 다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